자, 그래서 이제 자기 참조 구조체로 만들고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컴퓨터 입장에서 이제 요거 완벽히 계산 가능하죠, 요거. Struct student가 3개네. 그럼 하나당 4, 20, 4, 8, 36이죠. 그래서 36, 36, 36 3개 딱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애매함 없이. 그죠? 자, 에러 안 나죠? 실행했을 때 에러 안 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풀어줄게요. 이제 이거 좀 풀어주고 대신 이제 조금 자, 요거를 S2, S3로 좀 바꿔줄게요, 여러분. 자, 홍길동의 처음 짝꿍은 누구다? 황진입니다. 그죠? 3번. 그래서 S2를 이름 번호랑 변수명이랑 좀 맞춰줄게요. 황진이 S3. 그래서 S3을 넣어주는데 여러분 어떻게 넣어준다? 주소예요, 주소. 그죠? 이렇게 넣으시면 에러 납니다. S3에 주소를 줘야죠, 이렇게. 자, 이거 에러 나는 거 왜 나냐면, 자, 여러분 이제 보세요. 여기 s.mate 보시면 mate가 구조체가 아닙니다. 맞죠? 아까 보신 것처럼 얘는 주소예요. 주소한테 멤버 달라고 하면 줍니까? 못 주죠. 어떻게 해야 되죠? 주소를 먼저 찾아가야죠. 이렇게 찾아가야죠. 그죠? 근데 이 표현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다? 왼쪽에 얘가 구조체 주소면은 mate는 구조체 주소잖아요. 그죠? 화살표를 써라. 이렇게 나옵니다. 잘 나오죠? 3번 22살 황진이. 밑에도 똑같이 나오는데 아직 우리가 짝꿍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짝꿍을 바꿔주세요. S1 점 mate죠. 얘를 홍길순으로 바꿔야 되니까 S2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주소로 넣으셔야 돼요. 주소로. 그러면은 아까랑 똑같이 한 번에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